3차 방정식 x는 마이너스 1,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켤레복소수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성질이 있고 이를 이용해서 1번 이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에 해당되므로 1이 됩니다. 2번은 두 근의 곱에 해당되기 때문에 1이 되겠죠. 그래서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서로 역수관계가 됩니다. 3번 오메가분의 1은 오메가 바가 되고 그리고 결국 1이 되겠죠. 4번 먼저 오메가 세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묶어주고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서로 부호가 반대인 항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소거해주면 0이 됩니다. 5번은 서로 통분을 하고 전개를 해서 묶었을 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와 오메가 오메가 바가 나타나게 되겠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1이 되고 두 근의 곱도 1이 됩니다. 그대로 나타내고 정리했을 때 1이 되죠.